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알티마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연식은 이천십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삼 점 오의 V six 엔진이 들어가 있는 알티마 차량, 저와 함께 외관 및 실내 함께 보시죠! 자, 알티마 차량 전면부부터 보실 건데요. 범퍼 부분과 본넷 부분, 그리고 양쪽 에이치아이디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랑 본넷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타이어 트레드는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이드 리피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마트 키 버튼 문 열 수 있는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브이디씨 버튼 들어가 있고 키 홀더 장착돼서 버튼 누르면 시동 걸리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이드 브레이크 채우는 기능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본네트 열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이쪽에 바닥에 보시면 주유구 버튼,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가죽 상태 보시면은 크게 손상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키로수는 십오만 천육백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일 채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후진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또한 잘 나오는 모습, 화질 또한 우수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본 차다 보니까 지금 변속을 시행을 해봤는데 변속 상태 미션 튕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프로토 공조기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화이트 바디다 보니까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뒷좌석 또한 시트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테일 램프, 뒤쪽 후미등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닛산 마크 삼 점 오 V six 엠블럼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대로등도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부분 보면은 트렁크 부분 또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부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랑 공구함 잘 비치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량 상태 외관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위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썬루프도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조수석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천십 년식 십오만 킬로 삼 점 오 V six 엔진 알티마 차량 보셨는데요. 이때 당시에 일본 차들이 내구성이 아주 우수하다는 점, 차량 상태 또한 아주 좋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한 가격은 이백오십구만 원에 차량 가격 준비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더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는 두손모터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